요즘은 길면 100살까지 살아가는 시대라고 해요. 그렇지만 사람들은 대부분 60세의 일을 그만두게 됩니다. 그럼 60세부터 100세까지 40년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런 걱정을 덜기 위해 많은 사람이 연금이라는 제도를 활용합니다. 연금이란 병이 들거나 나이가 많아 일하기 어려워진 시기, 일정한 기간마다 소정의 금액을 지급하는 제도예요. 젊어서 소득 활동을 하는 동안 매달 조금씩 돈을 내면 나중에 은퇴할 나이가 되었을 때 정기적으로 돈을 받는 구조입니다. 미래 나를 위한 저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통계청에 따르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기대 수명은 2023년 기준 약 83.6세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사는 나라 중 하나예요. 지금 어린이 세대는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예상도 나올 정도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이 60세쯤이면 직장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퇴직 이후에는 매달 받던 월급이 사라지지만 병원비, 식비, 주거비 같은 생활비는 계속 필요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젊을 때 조금씩 준비해서 노년기에 경제적 곤란을 피하고자 연금에 가입해요. 연금은 미래의 내 월급, 훗날 나와 가족을 지켜주는 경제적 울타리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다양한 형태의 연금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국민연금이 있어요. 국민연금공단에서 관리하며 대부분의 국민이 가입하는 기본적인 연금이에요. 이외에도 공무원이나 교직원이 가입하는 공무원연금, 은행이나 보험사 등을 통해 개인이 자유롭게 가입할 수 있는 개인연금이 있습니다.